위스키 편 조스키. <laughs> 위스키 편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가성비 <laughs> 다 뽑고 있네. 16병 중에 5병 추렸습니다. 1위부터 5위까지. 뭘 뽑아야 되나? 오케이, 마음 정했어요. 술! <laughs> 진짜 위스키, 피트 위스키고 single malt고 blended malt고 old bottle이고 해외 구매도 해보고 다 아무튼 먹어보고 가성비 제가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는 여기서 5위 조니 워커 그린. 뭐 정말 이거 약간 디아지오에서 열받아서 만든 blended malt 위스키 같아요. 얘네 상징적으로 피트가 들어가는데 일반 여자들도 그리고 피트를 처음 먹은 사람들도 즐길 수 있게 만든 입문용 blended malt 피트에 살짝 들어간 위스키 완전 추천합니다. 요즘 가격이 6만원대까지 또 떨어졌어요. 6만원대까지 대형 마트나 그런데. 좀 4위. 와, 4위. 아, 이거다. 가격이 좀 나가요. 아무리 싸도 요즘 8만원대. 이거 뭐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레어 브리드. 달고 캐러멜 도수 좋아하시는 분들 좀 약간 미국의 맛을 느끼고 싶다. 버번, 옥수수의 달달함을 느끼고 싶다. 완전 추천합니다. 그럼 3위. 와, 탈리스커. 물론 호불호가 있어요. 이건 좀 피트 향이 나기 때문에 일반 싱글 몰트와 다르게 피트를 해가지고 열을 내서 그 피트 향이 입혀진 그 약간 홍어 삭힌 맛이나 훈연향이나 약간 싫어하는 여자분들 좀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좋아합니다. 피트 위스키 중에 이거 싫어하는 사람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요것도 6만원대까지 지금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6만원, 6만원, 한 7만원, 8만원, 9만원 막 가다가 6만원 떨어졌습니다. 자, 그럼 2위. 야, 분하벤 11. 가격이 얘도 10만원 초반까지 갔다가 요즘 8만원대까지도 떨어졌습니다.
8만원에서 싱글 몰트를 드시고 싶은데 피트와 쉐리와 그 아일라의 모든 걸 다 느끼고 싶다. 그럼 분하벤 12. 이거 짬뽕으로는 도수도 좋고요. 뭐 단맛, 쉐리, 피트 없는 게 없습니다. 근데 밸런스도 너무 좋아요. 가격 10만원 초반까지 가도 요즘 8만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정말 가격 좋고요. 제 인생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와, 이거 정말 분하벤 12 진짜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공부 안 했는데 예전에 공부한 건데 다 가지고 있어요. 46도, natural color, non-chill filtering 이 세 가지 요건 다 맞추고 밸런스 너무 좋고 가격이 8만원대예요. 이것만 드시면 다 느낄 수 있습니다. 5만 가지 맛을, 스코틀랜드의 5만 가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분하벤 12 완전 추천합니다. 진짜. 2위. 자, 1위죠, 1위. 이거는 구형 보틀, 신형 보틀 상관없이 맛을 비교해 봤는데 저한테 1등 위스키는 네이키드 몰트입니다. 옛날엔 네이키드 그라우스라 그랬고 이제는 병 모양이 바뀌었어요. cask 통으로 바뀌었고 맛 차이는 뭐 크게 없더라고요. 옛날 거나 지금 거나 뭐 몇 년 차이 안 났는데 저는 이거 좀 어렵게 옛날 거 좀 구해가지고 까진 않았는데 집에서 심심하면 까먹는 게 하이볼로도 좋고요, neat로도 좋고 뭐 on the rock으로도 좋고 뭐 물 타서 먹기도 좋고. 데이비드 스튜어드 옹께서 포르쉐를 즐길 수 없으면 GTI를 타고 <laughs> 맥켈란을 사기가 어렵다면 가난한 자의 맥켈란 네이키드 몰트입니다. 옛날엔 네이키드 그라우스라. 이거 1등이에요. 여러분 이거 싸게는 3만원 후반원 중반, 뭐 평균 한 4만원대에 구할 수 있습니다. 4만원대 피트 싫어하시는 분들 다 드실 수 있고 여자 남자. 단지 도수가 좀 아쉬운데 이 정도의 쉐리 맛도 그렇게 무너지지 않아요. 여러분 후회 없습니다. 네이키드 몰트 눈에 보이시면 그냥 쟁겨 놓으세요. 이거 정말 이거는 이거와 커티샥 프로히비션 둘 다 1등입니다. 둘 다 1등. 커티샥 프로히비션, 네이키드 몰트 번외로.
도수가 좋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인가요?
편집자도 좀 오해를.
아, 우리 PD님이 <laughs> 이게 일반적인 이런 술을 즐기시는 분인데, 그러니까 위스키는 도수가 높은 게 깡패라 그래요. 자동차랑 똑같습니다. 배기량이랑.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하면, 뭐 요즘은 위스키 애호가들은 다 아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도수 최소 46도 이상, 내추럴 컬러, 캐러멜 색소 넣지 않은 notch filtering, 필터를 해버리면 그 본연의 위스키의 그 통에 있는 그 여과를 하면서 이제 좀 맛이 좀 꾸덕한 맛이나 그래서 그런 게 좀 준다 그래요. 그래서 여과하지 않고 내추럴 컬러에 도수는 46도 최소. 그래서 고인물들은 대부분 한 50도 이상 넘어가거나 최소한 60도가 돼야 이제 맛있다고 얘기하죠. 소주도 똑같아요. 막걸리도 똑같아요, 여러분. 막걸리도 도수 높은 게 정말 맛있습니다. 소주도 도수가 높을수록 정말 맛있습니다. 막걸리는 최소 12도 이상, 소주는 최소 전 개인적으로 25도 이상이라고 생각하고, 위스키는 최소 46도인데 4만 원에서 데이비드 스튜어트 일반인들을 위해서 맛있게 먹으라고 정말 만든 최고의 위스키지 않아, 이런 생각. 이건 유럽 가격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네이키드 몰트 완전 추천해요. 실패 없습니다. 막 드셔도 좋아요. 아깝지 않잖아요. 까놓고 2년도 괜찮습니다. 상하지 않아요. 안 까면 10년도 보관, 20년도 보관 가능합니다. 추천합니다. 얘지? 가격 제외하고 1등. 글렌알라키 10CS
저 녀석은 얼마예요?
배치 7. 얘는 배치 7까지가 맛있어. 얘 한 10만원 초중반? 뭘 먹을래? 그럼 이거 먹지.